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팔란티어 주식 ticker명 PLTR 보수적으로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같이 price targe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 구독자분들께서 SOXL 최근에 이제 하락이 많이 나오면서 어디까지 하락할지에 대한 문의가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댓글을 달아드리긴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내일 이후부터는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실적 발표와 함께 살-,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댓글을 달아드렸고요. 관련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팔란티어 주식 보수적으로 했을 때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제 영상에 많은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인베스터 플레이스에서 애널리스트 기사가 나온 게 있는데 삼 년 내에 팔십칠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란 얘기고요. 목표가를 사십육 점 사 불로 잡았습니다. 현재 팔란티어 어제 기준으로 종가가 이십칠 점 칠팔 불이고 지금 프리마켓에서는 약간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란티어 시장만 좋다면 이제 우상향으로 갈 확률이 크고요. 지금이 저점이 아닌가 싶은데 어, 일단은 저는 이제 분할 매도로 계속 적립금, 적립식 연금 저축을 들듯이 꾸준히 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이 나오면 추가 매수 타이밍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전에 투표를 하나 올려드렸었는데 팔란티어 제 커뮤니티에 투표를 올렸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팔란티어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대략 사천오백 분 투표를 해주셨고, 팔란티어 주식 보유 중이신 분들이 육십삼 퍼센트, 그 다음 매수 계획이신 분들이 십이 퍼센트, 그 다음 매수 계획이 없는 분이 십구 퍼센트, 매도 계획이 육 퍼센트 정도 있었습니다. 관련해서 많은 투표 부탁드리고요. 현재 팔란티어 각자의 평단가를 제가 투표를 올-, 그 커뮤니티에 올려드렸고요. 각자의 평단가를 한번 적어보면서 우리의 평단가는 각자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인베스터 플레이스 관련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출이 사 billion에 달하는 성장성을 이룰 것으로 보고요. 이 경우 팔란티어는 주식, 팔란티어 주식은 매년 삼십오 퍼센트의 매출 성장함을, 성장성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근거는 이제 뒤에서 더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문 작성본을 이제 번역을 한 사항이고, 이 작성된 애널리스트 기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매출이 사십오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현재 팔란티어 기존 예상치 삼십오 퍼센트를 상회하는 예상치입니다.
오월 십삼 일 지금 팔란티어 일 분기 실적 발표일이 예상되어 있고, 이 오월 십삼 일이 굉장히 중요한 게 현재 매출 성장이 이만큼 사십오 퍼센트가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예상된 매출, 어, forecast 매출 금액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성장 속도는 당연히 엄청나게 빠르다는 것을 오월 십삼 일에 팔란티어가 입증을 해, 입증을 해줄 것을 믿고 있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마진율을 보면은 이십삼 퍼센트, 팔란티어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이다 보니까 마진율 또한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사 분기는 삼십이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마진율보다는 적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천이십 년 평균 마진율이 십칠 퍼센트입니다. 개인, 이렇게 이천이십 년 평균 마진율이 십칠 퍼센트라는 것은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마진율 이십삼 퍼센트, 이 평균을 상회하는 수치이고요. 이 마진율은 이제 해가 가면 갈수록, 분기가 지나면 지날수록 더 올라갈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칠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마진율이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최종으로 이제 삼십오 퍼센트까지 마진율이 증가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지금 현재 팔란티어 목표 매출인 이천이십오 년 오 billion 달러는 현재 매출 기준으로 마진율 삼십이 퍼센트를 계산했을 때 영업이익률이, 어, 마진율이 삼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오 billion의 삼십이 퍼센트를 계산을 하면 영업이익만 일 점 육 billion에 달합니다. 그만큼 이 마진율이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이 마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영업이익, 매출에 따른 영업이익 또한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진율이, 어, 최고 오십 퍼센트대까지는 오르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뇌피셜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이 영업이익 일 점 육 퍼센트에 어, 바이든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십팔 퍼센트 세금이 대략 이십오 퍼센트 선에서 마무리가 된다고 치면은 이십오 퍼센트 세금 제외 시 영업이익은 일 점 이 billion에 달합니다. 일 점 이 billion, 현재 시가총액이 대략 사십사조인데 이 일 점 이 billion을 계산을 하면 multiple이 삼십오 배 정도에 달하는 것이고요. 어, 이 multiple 영업이익에 이제 십 퍼센트 discount를 적용하면 price to earning, 어, 오십육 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팔란티어 현재 매출 영업이익 대비 multiple이 백오십, 백사십 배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매출 기준으로는 오십육 배를 잡는다고 하면 거의 세 배가량 차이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그래서 이제 칠백사십오 million 십 퍼센트 discount해서 칠백사십오 million의 영업이익에 백육 배를 multiple 하면은 시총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제 그 전에라도 칠십팔 점 구칠 billion에 달하는 시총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이고요.
현재 앞서 얘기했듯이 현재 시총이 지금 대략 사십사 조입니다. 지금 주가가 좀 더 하락하기 때문에 이제 사십사 조 밑으로도 올 수 있는데요. 이제 영업이익과 multiple을 계산을 했을 때 어, 칠십팔 점 구칠 billion, 대략 팔십 조 이상의 시가총액이 되어야 정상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실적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제가 앞서 얘기했듯이 보수적으로 잡았다는 얘기이고요. 미래 가치는 전혀 크게 고려되지 않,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매출이 앞으로 계속 늘어나고 성장성이 이제 삼십오 퍼센트 이상 gross profit을 가져오게 되면은 이제 이 multiple이 백육 배가 아니라 뭐 이백 배, 삼백 배도 적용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현재 대비 지금 칠십팔 점 구칠 billion에 달하기 위해서는 현재 대비 팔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이 되어야 되며 주가는 이제 대략 사십일 점 사육 달러에 머물러야 합니다. 앞서 제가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어떤 이제 애널리스트는 얼리어 파동을 이용해서 계산을 했을 때 팔란티어의 주가가 백사에서 백사십육 불에 위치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과대하게 잡은 경우도 있고요. 현재 이제 실적만 놓고 계산을 했을 때 보수적으로 계산하면 사십육 점 사육 불, 결국 팔십칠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 드리고 싶은 점은 팔란티어는 high risk, 에, 지금 스펠링이 틀렸는데 high risk high return 종목입니다. 삼 년 내에 팔십, 팔십칠 퍼센트, 보수적으로 팔십칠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고 보나 저는 이 이상 최소 이제 한 세네 배는 이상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요. 그게 언제일지는 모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어느 정도의 성장이 나오는지 이번 실적 오월 십삼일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이 실적이 과연 큰 성장을 이뤄냈는지, 팔란티어 당연히 성장을 이루, 이뤄냈을 거라 생각하는데 큰 성장을 이뤄냈는지 같이 확인을 해보고 제가 실적 발표일에 또 영상을 관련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팔란티어 관련해서 제가 이 인베스터 플레이스에 있는 애널리스트 기, 기자가 어, 실적을 기준으로 팔십칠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고 목표가 사십일 점 사육 불이라는 얘기를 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제 댓글에, 제 댓글에 의견 남겨주시고요. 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참고로 이제 SOXL 관련해서 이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XL 지금 최근에 이렇게 하락이 나오다 보니 지수가, 나스닥 지수가 하락이 나오면서 또한 이제 미국이 코로나 또 지금 백신을 계속 맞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숫자가 크게 줄어들고 있지 않죠. 또한 이제 인도에서 코로나 환자 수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아마 유행이 한 번 더 올 가능성도 있는데, 하지만 이제 실적이 점점 발표가 된다면 이 실적을 뒷받침해서 이 SOXL 상승이 나오리라 믿고요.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한두 번 반등을 주면 조금씩 이제 분할 매수를, 분할 매도를 할 계획이고요. 여러분도 참조를 하여서 어, 매, 매도 타이밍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알에스아이는 사십오 점 팔일, 지금 엠에이씨디 곡선은 시그널 곡선을 돌파하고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돌파하고 내려가는 경우는 보통 이 지점, 어, 엊그제 이제 지점에서 매도 시그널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것, 이것을 다시 역으로 뚫고 올라가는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혹시라도 이제 반등이 나온다면 분할 매도 하실 분들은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하는 게 맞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SOXL 관련해서 이때 영상을 찍었었고요. 이십 불 후반대에 계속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한 달 이상 소개를 시켜드렸고, 최근에는 에스오엑스엘보다는 이제 팔란티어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는데 SOXL 오늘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